어, 물 갈았어. 아, 신나, 아, 신나, 아, 신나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어, 물 갈았어. 물은 갈아야 되는 거야? 물은 갈아야 맛이야? 먹어봐. 물을 갈으라고 엄마 이모랑 잠깐 전화하는데 소리를 지르고 짖냐 이놈아? 응? 먹어. 아이고 귀여워라. 다 먹었어. 두 발짝 건넜어 뒤로. 이제 닦아달라는 거지? 그지? 알았어, 기다려. 엄마 닦아줄게. 닦아드릴게요, 꼬몽님. 이렇게 엄마가. 응, 기다려 기다려. 응, 알았어. 왜 빨라 저건? 어쭈리? 네가 뭔데 빨리 가? 야, 엄마를 앞서가면 안 되지. 엄마의 그림자.